소리 꺼. 자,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. 뭐냐면 질풍 vs 질풍 무한부스터 차이, 차이나 용의 운하. 자, 질풍.
가.
긴장되는 순간입니다.
긴장. <laughs> 무북하다.
자, 디즈니.
하스.
그리고 엠블럼빨 없습니다.
엠블럼? 알겠어. 엠블럼 없고. 백 일 기념할게.
자, 그럼 나도 백 일 기념할게.
어?
아, 아, 잠깐만요.
어?
잠깐만요. 자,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출발해?
출발. 응.
긴장, 긴장. 나도 긴장돼. 아, 나도 긴장돼.
어!
형아, 긴장 안 되지?
저 빡겜 할게요.
빡김 나도 할 거야.
말하지 마세요.
나 왜, 내, 나 어린데.
말하지 마라.
아, 질겜 유소하고 싶다.
너 질겜 유저잖아요.
무슨, 아, 이거 재미없어. 카트라이더.
아씨.
<laughs> 아, 형아, 아까 내가 처음에 내가 그냥 몸빵 해가지고.
니 질겜 유저 하고 싶다 그랬지.
아니, 질겜 요소는 아니지. 숨 질겜 요소야.
우와, 씨. 난 이 구간이 어렵다니까?
한 바퀴 돌았고.
한 바퀴 돌았구.
형아, 진짜 도는 거야?
응, 진짜 돌았어, 한 바퀴.
나 지도에 보이지?
어, 보이긴 보이는데 이 판은 네가 이겼다.
어, 맞아.
아니야, 끝장을 봐야 돼.
무슨 내가 딱 봐도 이겼구만.
뭔 소리야.
내가 딱 봐도 이겼어.
뭔 소리야, 가까워. 아.
근데 내가 딱 봐도 이겼거든.
지도에 진짜 보이는 거지?
오 대 삼 선승으로 니가, 니가 사, 음, 세 번, 내가 두 번, 두 번으로 이겼다고? 진짜 어이없네.
내가 이긴 거 아니지?
어휴.
아니, 이 정도도 못하는
아, 씨. 아, 니 막자 해라. <laughs> 막자 해줘. <laughs>
막사 안 해. 나 그때는 <laughs> 박았어.
아씨.
<laughs> 형아도 박았어.
띠로리로리로리로리. 어, 니 뭐야? 니 완전, 씨. 벌써나? 벌써냐?
나 뒤로 왔거든.
아이씨.
나 뒤로 왔어.
그래도 완주는 못하겠지. <laughs> 어.
<laughs> 나 이쪽에서 세게 박았다. 뒤에 더 뒤.
자, 니은, 니은, 이응, 미음, 리을, 투, 일.
나 연습 카트로 할까? 그냥?
아니?
뭐 너무 쉬운데? 나 그냥 엠블럼 없이. <laughs>
자, 저 윈드슬리를 할게요.
그래?
어, 뻥이고.
와! 아, 민트 소리. 해? 나 잠깐.
니가 방장인데요.
펭수 몸빵. <laughs> 몸빵 하려고. 형아, 펭수로 하지 마. 펭수 안 좋아.
아하.
펭수가 왔구요?
아니, 그거 순부 좋아. 아니, 펭수 너무 좋은 건데. 나 이따가 펭수 해야겠다. 순부 너무 좋아.
아, 너무 무거워, 펭수. 아, 펭수 너무 무거워.
나이스? 이쪽까진 내가 일 등을 한단 말이야? 우쉬.
나 질점유수 아니거든.
어쩌라고. 우쉬.
아니, 빡세, 진짜.
오케이, 나이스.
아, 펭, 펭수로 하면 빡세네. 나 펭수로 하네. 아, 펭수 너무 빡세. 펭수가 무거워가지고.
야, 근데 무브에서는 펭수 쓸모없다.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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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박았다.
야, 근데 너 그거 알아?
뭐?
무한부스터에서 저거 순부가 안 모아져. 그래서 음, 펭수 여기 무한부스터에서 쓸모없어. 아, 나 일 등으로 달리고 있었는데. 아, 저기만 실수 안 했으면 내가 이겼던 건데. 아이, 까비.
아.
아, 이걸 지네.
<laughs> 나 막, 어.
나 아까 일 등이었어? 나 저거 순위표를 안 봐가지고.
진짜 일 등이었어.
어씨, 어이가 없네.
나 박아가.
나 그냥 꼴등인 줄 알고.
나 형아 몸싸움만 할 때 졌어.
어, 그래.
펭수?
어쩌라고.
아, 펭수 무거운데 어떻게 그래.
으씨.
나 펭수로 안 해.
어우, 손 아파.
내가 졌으면 진짜. 오.
아씨, 벌써 끝나나, 게임이?
이제 빨리 끝나지.
어우.
한 바퀴 돌아.
아! 아! 아, 역쪽만 실수 안 했으면 나 니 따라잡는 건데.
나 역송 나도.
아! 나 저기 안, 부, 안 부딪혔으면 쟤, 김건우.
펭수 너무 세다.
아, 나 펭수 따라잡을래.
이미 끝났는데?
아, 끝났어. 아, 그래도 완주는 해야지.
완주 진짜 했네.
스픽턴 해주고 자유롭게?
아, 나 스피턴 안 했다 모르고.
<laughs> 자유롭게 스픽턴 해주고. 한 판만 네가 더 이, 아, 벌써 경기가 끝나나?
잠깐.
나 쓸모있는 캐릭터 찾아봐야겠다. 잠깐만요.
에?
자, 캐릭터를 골랐습니다. 이게 바로 부스터 시간이 플러스 팔.
아니, 그, 형아, 형아, 펭수보다 그냥 바오가 더 좋은데? 얇아가지고. <laughs> 얇으면 더 좋은 거다?
이, 이 로브, 이 로드마니가 더 좋거든? 이거 부스터 시간 더 많아요. 예, 그렇게 하시고요. 예. 어씨.
아시고요.
우와, 씨!
<laughs> 박았어.
안 박았어.
박, 안 박았다고?
어.
박은 거 같아.
안 박았어.
<laughs>
지금 박았지.
나도 살.
아, 광속 배지로 했었으면 제, 내가 이겼던 건데.
아, 공속 배지 안 좋은데? 난.
좋은 건데요.
아니야, 윈드 솔리드보다 안 좋아.
부드럽게 해.
아!
나도 박았다.
아! 뭔 개소리야.
형아, 왜 이렇게 박아?
저 이 맵 연습 안 했어요.
나도 해요.
니가 더 많이, 오씨. 다시!
진짜 새끼였거든, 형아보다.
다시! 아, 벌써 끝나나? 아니, 나 한 번도 못 이겼어. 아, 진짜.
연습 형아 진짜 안 한 거.
뭐 진짜 안 했어.
나 안 했어.
조금밖에 안 했지. 으, 아이고, 으아.
나도야. 나 저거 진짜 안 했다, 저건. 신기록 각.
어휴. 아, 질풍이 너무 안 좋단 말이야.
아, 그니까 왜 질풍으로 하자 그랬어?
아, 윈드솔리드로 할걸. 아, 진짜.
아니,
그래도 약속이 약속이니까. 왜 질풍이라고 했지?
그러면 또 할 거야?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 때 또 할 거지. 다음 주 토요일.
아씨, 손 아파. 다음 주 토요일?
다음 주
근데 나 리타는 안 된다. 리타는 안 돼. 리타는 안 돼.
나 박았어.
리타는 안 돼. 리타는 안 된다. 아!
이건 되겠지?
되겠지? 여기에서 그냥 직진으로 하면 돼.
안 되겠다, 그냥. 안 되겠다, 그냥.
스픽턴 여유롭게 해주고. <laughs>
픽턴 안 했는데.
했는데.
했어?
응. 아, 진짜. 씨. 손 아픈데 지금 몇 분 걸렸냐?
쓸모.
십일 분이 걸렸네요. 자, 저한, 나한테 광장 줘.
뭐하게 무슨 맵?
자, 서비스 모드. 서비스 모드. 모드.
내가 못하는 맵?
이건 제가 이겨주도록 하죠.
아, 이 맨날 잘하지.
오호, 그렇구나. 나 대은지는 저번에 잘했는데 지금은 연습을 많이, 아니, 저걸 많이 안 해가지고 못하고.
대은지 내가 더 잘해.
야, 나 대은지 저번에 니보다 더 잘했었어. 자, 일단 만리장성 가볼게요.
관리상승 진짜 쉬워.
아니, 아니 만리장성 중국, 음, 중국 건데 왜, 왜 차이, 아니 뭐래, village라고 써져 있지? 차이나가 아니고? 차이나가 저거 중국 테마인데.
응.
자, 이벤트 모드.
사이마.
나 왜 질풍으로 했지? 이거 서비스라서 이거.
<laughs> 나도 질,
아! 아, 이거 왜 질풍으로 했지, 나? 바본가? 나 바본가?
나 질풍인데, 나.
오우씨!
나도 질풍이야.
나 박을 뻔했다. 아! 나 여기서라도 이겨야 되는데. 아니, 이거, 씨. 만리장성이 끝이 안 보인다. 으아. 만리장성은 십 미터가 넘는데, 아니, 백 미, 백 미터가 넘는데 여긴 왜 백 미터가, 백 미터, 아니, 천 미터가 안 되는 것일까?
알아.
원래는 천 미터가 넘는데, 아닌가? 아, 어쨌든. 왜 이럴까? 카트라이더에서는 왜 천, 아, 씨. 천, 천 미터가 안 넘는 것일까? 저기 가려면 한 이십사 시, 끝까지 가려면 이십사 시간 정도는 걸려야 되는데.
아니지.
우와, 씨! 아, 아씨.
내가 이겼네.
아! 나 리타는 안 돼. 리타는 안 돼. 리타는 안 된다. 우씨. 리타 하겠네. 오호, 리타군요. 리타군요.
니타네.
리타군요. 다음 주 토요일 날에 승곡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끝!
끝.